스트라이드 자세 괜찮고요. 스트라이드 돼서 네, 상체 뒤로 잘 잡아주시고. 네, 근데 포인트가 앞에 있기 때문에 두 손을 잡고 치는 것보다 포인트가 앞에 있을 때는 이제 포인트가 뒤에 있을 때는 이제 지금처럼 잡으시면 되고, 포인트가 앞에 있을 때는 한 손을 놔주시는 게 좋아요.
네네. 음. 헤드 친 다음에 놔야 되는 거죠?
그쵸?
아,
여기서 이제 한 요 정도 선에서 놔주는 거죠, 이제.
아, 아.
예. 앞에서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놔주는 거죠. 예. 지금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가 앞에 있다 보니까 잘 치셨어요.
네.
잘 치셨는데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윙을 감다 보니까 지금은 오른손으로 약간, 예, 오른손이 스윙이 좀 짧았죠.
음,
이제 아무래도 한 손을 놓게 되면 스윙이 좀 더 길어지고 포인트가 길어지는 거죠.
음.
그리고 이제 한 손을 잡게 되면 포인트가 좀 짧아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, 좀 앞에서 이제 끝에 맞았고 뭐 발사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괜찮아요. 근데 방금 같은 경우는 요 스윙만 봤을 때는 좀 한 손을 놓는 게 좀,
그러니까 코치님 말씀해 주셔서 의식적으로 높이 치려고는 하는데 <laughs> 이게 이런 좀 타이밍이 익숙한 타이밍에서는 되는데 실전에서는 높이 치려고 하면 좀 애로사항이 계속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연습은 계속 네,
네. 네. 네, 그래도 연습은 계속 그런 식으로 하셔야 공이 조금 더 뜨고, 예, 좋은 타구가 나올 수 있다.
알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